소상공인의 활발한 경제활동을 응원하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소기업 소상공인 장터 한마당이 열렸습니다. 쌀쌀한 날씨에도 열정으로 가득했던 합정동 핫플레이스 페스티벌이 지난 십일 일 개최됐습니다. 장애인에 대한 인권의식을 향상하기 위한 제육 회 마포 장애인 인권영화제가 개최됐습니다. 십일월 십육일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을 치르는 수험생을 위한 유의사항을 전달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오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역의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경제의 뿌리이자 근간인 소상공인 분들의 경제활동을 촉진하는 것이 중요할 텐데요. 마포구 소기업 소상공인들을 위한 장터 한마당 행사가 열렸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서는 아나바다 장터도 운영돼 나눔을 실천하고 환경을 살리는 데 동참해 더욱 뜻깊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을 마포티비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십이일 홍대 레드로드 알포에서 소기업 소상공인 장터 한마당 축제가 개최됐습니다. 사단법인 마포구 소기업 소상공인회가 주최한 이날 행사는 버스킹 공연으로 막을 열었습니다. 나눔 실천과 환경 보호를 위한 플리마켓 아나바다 장터와 함께 상인들이 준비한 먹거리 장터도 운영됐습니다. 소상공인들을 위한 법무, 노무, 세무 분야 자문 부스도 설치됐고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는 인디밴드의 축하 공연도 마련됐습니다. 이번 행사가 소상공인과 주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웃음 넘치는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정과 정이 합쳐지고 상수동과 신수동의 물줄기가 만나는 합정동. 구석구석 멋진 가게들이 많은 합정동 골목의 상권 활성화를 위해 상인과 주민이 함께 준비한 축제가 펼쳐졌습니다. 지난 십일일 열린 핫플레이스 페스티벌에 관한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일일 오후 합정역 홀트 아동복지회 뒤편에서 핫플레이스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합정동 상가 번영회가 주최하고 서울시와 마포구의 후원으로 준비된 이번 축제는 지역 주민 등 약 삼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총 열한 팀의 싱어송라이터와 아티스트가 무대를 꾸몄고 끝으로는 이디엠 디제이가 신나는 분위기를 연출하며 축제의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한편 핫플레이스 명칭은 합정동과 핫플레이스의 합성어로 지난해 십일월에 만들어진 합정동 상가 번영회 브랜드입니다.
장애인들이 불편함 없이 영화를 관람할 수 있는 영화제가 열렸습니다. 바로 제육 회를 맞이한 마포 장애인 인권영화제인데요. 비장애인들에게도 장애인의 다양한 일상과 소통하며 장애인 인권과 삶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소중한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 일 마포중앙도서관 마중홀에서 제육 회 마포 장애인 인권영화제가 열렸습니다. 가온장애인 자립생활센터와 서울장애인 인권영화제가 주관한 이번 영화제는 약 삼백여 명의 관객이 참석한 가운데 장애에 대한 이해와 인권의식 향상을 도울 네 편의 영화가 상영됐습니다. 이후 감상평을 서로 나누며 작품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는 관객과의 대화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영화제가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 행복한 사회로 나아가는 디딤돌이 되기를 바랍니다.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수험생들은 전날 예비 소집에 꼭 참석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수능에서는 주의해야 할 부분이 많이 있어 놓친다면 혹시 모를 불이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탐구 영역 시간에 해당 과목이 아닌 다른 과목의 답안을 수정해 지난해 쉰여섯 명이 부정행위 처리된 경우도 있는데요. 오늘은 수험생들을 위한 유의사항을 상세하게 전해드립니다.
대학 수학 능력시험 당일 수험생은 오전 여덟 시 십 분까지 입실해야 합니다. 이때 수험표와 주민등록증, 청소년증 등 사진이 부착된 신분증을 반드시 챙기길 바랍니다. 휴대전화, 스마트워치, 블루투스 이어폰 등 전자기기는 시험장에 반입할 수 없으며 가져간 경우 일 교시 시험 전 제출해야 합니다. 소지가 적발되면 부정행위로 수능이 무효 처리됩니다. 단 보청기 등 의료상 휴대가 필요한 경우 매교시 감독관의 점검을 거쳐 휴대할 수 있습니다. 교과서나 기출문제지 등은 쉬는 시간에만 휴대가 가능해 시험 도중 소지했다면 역시 부정행위입니다. 답안지는 배부받은 검은색 컴퓨터용 사인펜 사용을 원칙으로 하며 샤프, 연필로 표기하면 안 됩니다. 또 한국사 영역에 응시하지 않으면 수능 자체가 무효 처리됩니다. 사 교시 탐구 영역은 순서에 맞게 해당 과목 문제지만 올려놓고 풀어야 합니다. 제이 선택 과목 시간에 제일 선택 과목의 답안을 수정, 작성할 경우 부정행위입니다. 선택 과목은 수험표에 부착된 스티커를 확인하면 됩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마스크를 착용하며 생활 방역 지침을 준수해야 합니다. 당일 비 예보에 따라 컨디션 관리에 유의해 수능에 대비하길 바랍니다.
내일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이 있는 날입니다. 시험을 앞두고서는 컨디션 관리가 가장 중요하겠죠. 적절한 식사와 충분한 수면으로 피로와 긴장을 푸는 것이 좋겠습니다. 시험 당일인 내일 큰 추위는 없겠지만 두꺼운 옷보다는 얇은 옷을 여러 벌 입고 가는 것이 온도 변화에 대응하기 편할 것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빛을 발하길 진심을 다해 응원합니다.
마포투데이는 마포구청 인터넷 방송국 누리집과 유튜브, 그리고 마포뉴스 앱을 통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마포투데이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